요리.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신났구만.
강아지.
여기 어딘지도 모르고.
이거 다 구경 좀.
응, 구경해. 들어갈 순 없어.
기다려, 내가 그쪽 다시 뛰어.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술 많다. 아유, 많아.
맛있게 먹어.
어머니 감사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좋은 대로 가시고 저희도 걱정.
이거 초록 마을 거야.
밥 좀 줘. 밥 좀
밥을
이거?
주라고.
응.
밥 줘? 밥 없어.
밥 줘.
형부도 없어.
알았어.
<laughs> 혀가 살짝 나왔어. 예쁘네. 핑크 물리.
내일 지나면
이거 산책 교육이 안 돼. 옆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옆에.
아니야, 옆에 원래 잘 붙어 있어.
근데 지금 막 앞에 있으니까 리드 하려고 자꾸.
원래 그런.
냉장고를 부탁해.
요리. 아니, 왜 이렇게 신났어? 그르릉? 아유, 아유. 오케이. 응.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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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케이. 오케이. 자, 아유, 아유. 오케이. 그르릉, 그르릉. 내가 무서워할 줄 알고. 나 하나도 안 무섭지. 요리씨, 지쳤나요? 지친 강아지. 힘든가요? 많이, 많이 지치신 것 같은데요. 지금 손이 공손해요. 요리 거는 없어요.
야, 쓰리라차 마요. 드세요. 그냥 소개만 보여주려고 그런 거였어서. 맛있겠다. 냠냠.
이게 되세요?
저는 약간 mashed potato 여기 있으면 동파육 여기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뭐 튀김 파 올리고 파하고 가니쉬 여기 올리고 가니쉬가 부족한 것 같아요. 하나 더 어떨까요? 우리 흉심 끓일 때 무를 네모나게 잘라가지고 같이 졸여가지고
맛있다.
야채 요리? 예,
마요네즈 때문에 안 맵네. 요리. 요리. 오케이. 저거 달아주라 그래가지고 달았는데 확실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요리, 이게 불편했나 봐. 그래서 지금 꼬리가 저만큼 내려갔어. 아니, 나는 위험하니까 해준 거였는데. 요리 괜찮아? 아이고, 이렇게 얼굴이 찌부됐어. 아이고, 예뻐. 이렇게 착한 강아지가 어딨냐고. 요리 조금만, 조금만 물에 불리자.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요. 조금만, 조금. 따뜻하게. 그렇지, 조금만, 조금만 거품 먹여. 아이고, 착해. 이렇게 착한 강아지 어딨어? 없어, 착한 강아지. 조금만 때 좀 불리자. 지금 너무, 어우, 때꾸주물. 요리, 뽀송해? 이제 말리러 갈까? 말리러 가자. 과자도 줄게. 기다려. 고생했어. 아이고. 드라이기 두 개로 하네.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이거 봐봐. 아니, 없어. 다 먹었어. 귤 끝이에요. 이제 없어요. 요리가 다 먹었어. 미안해. 뭐 자꾸 찾아. 없어.
일단 이거 주차하고 사야겠다.
시집을 여기 되게 좋은 시집인데 기억이 안 나네.
그래도 뭐 거의 다 먹긴 먹었다. 아, 이거 진짜 기괴하다. 기괴해. 요리, 나가고 싶어? 나갈까? 어? 나갈까? <laughs> 꼬라지 마봐. 맞다. 가자. 요리, 요리, 즐거운 상황이야? 그래, 무시해. 어디 가지? 저기 5kg 미만이고 요리는 kennel 대여 필요 없어. 이게 이동 가방 갖고 와가지고 이게 대가리까지 들어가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여쭤봐야 되나? 이거 어떤가? 근데 이거는 필터 형식이 아니라 그냥 교체만 하는 건데 이거 어때 보여, 요리야? 괜찮아 보여? 요거트는 몸에 좋으니까. 이거 뭐 풀렸냐 이게? 왜 풀렸어? 뭐 이유가 있겠지. 안 먹어봤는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우리 이거 맛있어 보인다. 하나 더 할까? 미트 칠리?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우리야, 들어가야 돼. 응? 이거 좋아, 이거. 크림솝 핸드 워시. 싱가포르에서 한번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 이건 안 써봤고 레몬은 그냥 그랬고 그냥 이 알로에랑 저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본품 있으니까 그냥 이거 리필 사서 쓰면 좋을 것 같아. 이것도 하나 사는 걸로. 요리 얌전하네. 아주 착해. 착한 강아지. 오케이. 뭐 하나 사줄게. 요리 좀만 기다려. 계산하고 빼줄게.
달려나온 주민들. 병원이 무서울 법도 한데 의젓한 모습이네요. 야, 얘 정말 길에서 살던 그 개 맞나요? 얼굴 표정까지 완전 달라졌는데?
롯데마트가 힘들었나 봐.
2년 동안 길 위에서 생활하며 쌓인 묵은 때를 벗겨낼 시간.
미안해. 미안.
어째?
이게 파스타에 베이컨이 있어야 되는데. 어우.
와인 아니야?
와, 저게 토끼
약간 위스키야. 엄청 단. 으아, 으아, 아, 으아.
집안의 분위기는 심플 그 자체. 저 깊은 첩첩이 쌓인 건물들과 언덕이 보이는데 북악산 배경의 성북동에 위치했거나 혹은 남산 배경의 한남동 부근이 아닐까 싶고요. 여기까진 카누 CF 영상 제목을 눌러주셨고요.
요리 강아지 절로 가세요.
양복남은 정확히 10분 정도의 티타임.
이거 사람 음식입니다.
퉁퉁한 몸매를 보여주는 샤워. 대한민국 남자답게 딱 5분간의 샤워 30분.
헤이 헤이 헤이.
양복남의 가장 중요한 무기, 검은 슈트케이스를 열어 제낍니다.
하인즈에서 하는
네, 왼편엔 두 개의 딱지 공간, 오른편엔 캐시를 담는 설계 공간이 있고 이 공간을 채우기 위해 금고를 열어보는데 앞선 슈트케이스의 비밀번호는 010034.
파스타. 치즈 맛이 많이 나네.
또 금고의 비번 또한 01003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양복남의 명함 DS에 있는 번호.
우리
빈자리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너무 좁은.
안 좁은데?
아, 그래? 안 좁아?
안에 자리가 있나?
이렇게 봐서는 그렇게 안 큰 스트인데?
진짜
네, 등동벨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멍푸치노 있다 여기.
아니, 가운데 연못을 좀 활용해서 뭔가 하시면 더 좋았을 텐데. 뭔가 어려웠겠지? 여기가 넓어.
요리 여기. 요리.
개무시.
요리.
<laughs>
요리 요리. 요리 여기 있다. 요리 여기 있다. 뾰.
아이고, 좋을까. 아이고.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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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끼 강아지. 무시하는 강아지.
잘 뛰네.
잘 뛰어. 요리. 저기 막 뛰어봐봐. 친구 왔다, 친구. <laughs> 어떻게. 요리. 간식 줄게. 자, 여기. 옳지. 아유, 맛있어. 요리.
조금 우리 조금 쉴까?
<laughs> 조금만 참아. 엉덩이 조금만 쓸어줄게. 잠깐만 일어나봐. 옳지. 미안해. 아유, 꼬리가 한 번에 일어나네.
요리. 너무 즐거워? 왜? 왜 떨지? 산책 좋아하는데 왜 떠는 거지? 아니, 너무 떨어서 벤치에 앉았는데. 아, 왜 그래? 어떡해, 어떡해. 너무 떨어. 왜 그래, 왜? 왜 그래? 나 모르겠어. 왜 떠는지. 추워? 혹시? 옷 사줄까? 옷? 오늘 다이소 가서 오늘은 진짜 다 사야지. 얘는 여기 있고. 나 뻥튀기 좋아하는데 잠시만. 안녕하세요. 저 계좌이체도 돼요?
네, 뭘로 드릴까요?
저 뻥튀기 하나 얼마일까요?
하나에 3,000원, 두 개 5,000원.
아, 유리야. 3,000원이면 혜자야. 이만큼인데? 롯데마트보다 싸다. 새로운 방석 줄게. 응, 기다려. 기다려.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자는 곳, 여기는 물이랑 밥, 저긴 변소, 여긴 다 너 노는 곳. 응, 됐어 그럼? 뽁뽁이 줘? 알겠어. 뽁뽁이 재밌어. 뽁뽁이 개꿀잼. 그러면 디스코 오지 않을까? 요리 즐거워? 삐용. <laughs> 찾았어? 옳지. 공 주세요. 또 던져드릴게. <laughs> 옳지. 원래 이 가격 아니었나? 그때 맛있었는데. 와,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들깨 조금 죄송해요. 들깨 안 먹으면 근본 없다고들 하시는데 조금만 더 넣을게요. 따따따, 따따따. 맛있겠다. 이렇게 좀 먹다가 빨간 거 넣어가지고. 오늘 하루 요리가 메인. 빠잉. <laughs> 귀여워. 요리. 기차 지나간다, 기차. 기차 지나갔다. 친구들 있는 거. 에이, 또 샌다. 아예 거 안 가지. 우리는 여기잖아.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앉아, 앉아. 앉아, 쓸개골. 앉아, 앉아. 미안해. 만져줄 수가 없어. 미안해. 미안해. 앉아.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안녕하세요. 나는 근데 언니 미국 영화에 나오는 그런 애 닮았어요.
어? 태양이? 태양이.
언니 그것도 수련 안 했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예쁜데.
그 언니가 편하지?
<laughs> 또 애들 영상 찍어야지.
요리도 좀
<laughs> 귀여워. 오늘 봉사 끝. 요리도 끝. 요리의 특식. 이거 노른자. 강아지들은 흰자 먹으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 연어 큐브. 우리는 치킨 먹어도 너는 달걀을 먹거라. 자, 기다려요. 옳지, 먹어요.
어묵이고 그다음에
병따개 좀.
두 명이서도 먹을 수 있고 혼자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양이네.
Thank you.
근데 일단 개인적으로 가격이
와, 한 손으로 이거 조금만.
양배추 넣어버리고 그다음에 떡도 넣어버려. 어묵을 면처럼 넣자. 좀만 더 먹고.
네, 아시겠지만 최 셰프랑 저랑은 안 친하다고 하면 다 거짓말이죠. 친합니다. 예.
한식대주 때 저희 또 같은
심사위원님. 안녕하십니까.
한식대주 때 그 대기실 같이 썼어요.